열펌의 환원, 그 다음에 열펌의 연화가 뭐가 다른지 그것부터 설명을 할게요. 열펌을 할 때 이 부분부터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구분을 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. 근데 많은 미용사들이 열펌하면서 실수한 이유가 뭐냐면, 열펌을 약을 바를 때 모발에 연화를 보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화는 말 그대로 모발이 물르거나 부드러진 건데, 모발은 알칼리에 약해요. 펌제들이 알칼리 펌제를 쓰기 때문에 알칼리의 시간을 좀만 더 오래 방치하면 모발이 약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열펌할 때 연화를 보는 게 아니라 그 모발 데미지 레벨에 맞는 환원을 봐야 됩니다. 환원 시간. 그럼 도대체 어떤 펌제로 어느 정도 환원을 봐야 되는지 이 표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나눈 게 그 제가 나눠준 그 프린트물 표준 열펌 환원 레시피, 각 모발에 맞는 정도의 펌제를 써서 거기에 맞는 환원 시간을 보는 거죠. 그러니까 머리에 약을 바를 때 그 약병에 어떤 약병에도 연화를 볼 때 팽윤성 연화를 보는 게 적혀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머리를 당겨보시오, 뭐 꺾어보시오, 로또 감아보시오, 이렇게 써진 약은 하나도 없다는 거죠. 그쵸? 근데 미용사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열펌을 처음 배울 때 그게 잘못 배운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볼 때, 아, 저거는 소나무야, 뭐 단풍나무야, 이렇게 직접 배워보지 않아도 알려면 미리 정확하게 든 거잖아요. 내가 우리가 정확하게 저게 소나무인지 밤나무인지 뭐 단풍나무인지 모르고 그냥 나무만 보고 자랐으면 그거를 일일이 대조해 본다는 거죠. 그죠? 그런 것처럼 처음부터 열펌을 일부 그 잘못 인지를 하고 한 거죠. 어떻게 인지했냐면, 저건 소나무인데 저건 대나무야 라고 배운 거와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열펌을 환원을 봐야 되는데 열펌을 연화로 보다 보니까 계속 모발이 두 번째, 세 번째 모발이 약하게 되는 거죠. 또 오늘 만약에 이번 내가 버진 헤어 펌을 했어. 구 점, 오늘 펌가 구 점 이 모발 버진 헤어예요. 그럼 구 점 피에이치 구 점 이의 펌제를 썼단 말이에요. 그럼 펌을 한번 했습니다. 그죠? 그럼 한번 했을 때 우리가 손상 없다 하려고, 손상 없다 이렇게 말하려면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냐, 되냐면, 다음번 펌을 왔을 때 구 점 이의 펌제를 써도 십 분 정도 방치를 해도 크게 무리가 없앤다는 거죠. 펌을 한번 했어요. 그러면 다음에는 여기에 구 점 일을 쓸 필요는 없는 거죠. 강한 약을. 자, 그때는 구 점 영을 쓸 수 있을 정도. 그러니까 영 점 이에 벌어진 약을 내가 선택하게 되면은 이 전 시술의 과인화를 본 거죠. 그러니까 데미지 레벨을 일 정도만 다운시켜야 되는데 삼, 사 이렇게 다운시켜 버린 거죠. 약을 한 번에 과인화가 되면. 그래서 내가 열펌을 손상 없게 잘하냐 못하냐, 이거는 내가 했던 모발에 데미지 레벨에 얼마큼 떨어지지 않게끔, 그 다음에 지난번에 썼던 펌제하고 큰 차이 나지 않게끔 영 점 이삼 내에서 그 약을 선택해서 펌을 해도 무리가 안 가게끔 펌을 해야 손상 없는 열펌을 했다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복구펌을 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염색을 한번 삼 회나 사 회를 했어요. 염색을. 이 모발에서 복구펌을 하게 되면 보통 염색을 삼 회, 사 회 했다 그러면 같은 자리에다가 우리가 보통 피에이치를 팔 점 이에서 팔 점 오 정도 약을 쓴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딱 십오 분, 평균 십오 분밖에 안 봐요. 근데 복구펌은 이 피에이치 팔 점 이를 팔 점 이, 팔 점 오 썼던 모발에서 복구펌을 한다 그러면 내가 이 머리에서 펌을 했을 때 다음번 왔을 때 이보다 더 다운되지 않는 약을 쓸 수 있다는 거죠. 원래 상태 유지해줘야 되는 거죠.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복구펌을 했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모발 분석에 따른 펌제를 물론 매직 세팅.